내가 썰어? 아, 오늘.
뽕잎이네.
와, 근데 되게 크네.
오, 지금.
이거 뼈그릇이에요.
예.
이거 한 잔 각이다.
맛있게 드세요.
한잔 먹자.
자, 하자.
난 찍을 필요 없나? 땡 씹는다, 이가.
이게 나와서 항상 이게 뒷전이 돼.
저기요.
잘 먹네.
고맙습니다. 응.
볼까? 파스타 좀 먹자.
파스타 보면 이거 빨리 본다.
일단은 두툼하게 썰게. 썰어가지고 내가 나중에
아니 자기 칼 있잖아. 자기가 잘라 먹으면 되지.
이거 자르 몰래? 나중에는 자르기 힘들지?
아니 본인 칼.
아, 크게 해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
본인 칼. 어. 파스타 빨리 물어 이거. 그릇도 김치.
왜 자꾸 매기는데 천천히 먹으면 안 되나?
그러니까 좀 천천히 먹자 우리.
푼다니까 이거.
어?
이거 파스타는 식으면 맛없다. 맞지 이거?
응.
네가 더 맛없다 이 새끼야.
슈가 더 맛있다.
뜯겠구만.
나봐, 나봐.
<laughs>
이렇게, 이렇게.
아니 니 반두고 하고.
아니, 해줄게. 줘봐라.
비계 한번 먹는다.
뭐라?
원래 스테이크는 또 비계빨이지.
뭐라?
저기요. 여기 바베큐 소스랑요. 이것 좀 채워주세요.
아, 물티슈랑.
다 흘리는데.
맞지?
야, 숟가락, 숟가락. Cheers.